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8월에 보통의 가족이 가장 무섭다라는 책을 출간한 김미혜라고 합니다. 요즘 청소년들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엄마나 아빠와 소통이 안 돼서 이 자녀들이 밖으로 돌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정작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엄마에게 의논하러 오지 않고 친구를 찾거나 자기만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다가 잘 안 되면 어려움을 당하니까 다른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만일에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거나 학교 폭력을 당한다면 엄마에게 의논해서 그 문제 해결책을 찾으면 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는다는 것은 부모에게 말해봤자 좋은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걸림돌 언어로 해결책을 먼저 내주니까 아이들의 마음을 정말 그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염려, 근심이 무언지를 엄마가 알아줄 수 있는 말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것을 인사이트 리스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음 중심을 깊이 헤아려 보고 어떤 근심이 있는지 어떤 염려가 있는지를 알아주는 말인 거예요. 아이 입장에서는 엄마가 야단쳐야 되는 타이밍인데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말을 해준단 말이죠. 그러면 안심이 되고 엄마에게 자기 심중에 깊은 이야기들을, 근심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소통이 잘 되면 함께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내가 만일에 감정이 막 올라갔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떡할까요? 이럴 때는 내가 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인사이트 리스닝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는 거울을 보고 내가 나에게 말해보는 거예요. 너 이런 이런 일 때문에 많이 힘들지? 그 마음 내가 알아. 그런데 왜 이렇게 속상하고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 원인이 뭐지? 하고 차분하게 심호흡을 하면서 생각해 보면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게 내가 잘 수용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막 화를 내는 말을 하고 싶은데 화를 내면 또 관계가 나빠지니까 걸림돌 언어를 쓸 수도 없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럴 때는 나 전달법이라는 I 메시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너의 그러한 행동이 나에게 이런 이런 영향을 주니까 내 감정이 이래 라고 차분하게 이 3단계로 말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내가 나의 감정과 영향을 넣어서 말을 하면 상대방은 알아듣거든요. 걸림돌 언어로 말하면 속상하고 기분이 상하지만 엄마의 상태를 차분하게 말해준다면 오히려 아, 엄마 정말 그런 줄 몰랐어요. 그렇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왜냐하면 일부러 엄마에게 어려움을 주려고 하는 자녀는 없기 때문이죠.
어떻게든지 엄마가 문제가 있다면 아이들은 도와주려고 애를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이트 리스닝과 나전달법이라는 아이메시지를 통해서 대화를 하다 보면 서로의 심중에 깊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갈등이 생겼다고 했을 때 이 갈등을 엄마만의 방식으로 해결을 하면 그것은 제1의 방법이 되는 거예요. 권위적인 방법으로 엄마 뜻대로 해야 돼 라고 강압적인 방법으로 하죠. 그러면 아이는 손해를 봐요. 마음으로는 그냥 복종하고 있지만 진심으로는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그냥 겉으로만 아 그래 엄마한테 그냥 복종해야지, 얻어먹고 살아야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권위적인 방법이 아니고 두 번째 아이가 하자는 대로 다 들어주는 허용적인 제2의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허용적인 방법을 쓰면 자녀들은 이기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또 불편하다는 거죠. 엄마가 이제 예를 들어 아이가 막 떼를 써서 백화점 앞에서 비싼 장난감을 사달라고 할 때 엄마가 이제 창피하니까 에이 그래 사줄게 그러고 사줘버리면 아이들은 그 행동이 나쁘다는 걸 알거든요. 그러면 좀 더 인정받고 사랑받기 원해서 그런 어떤 과잉 행동을 하는 건데 그냥 물건으로 딱 사줘버리면 에이 엄마가 날 사랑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돈도 잃었고 또 아이의 마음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1의 방법이나 제2의 방법이 아니라 어떤 방법을 해야 될까? 이것을 제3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제3의 방법은 너도 좋고 나도 좋은 서로 윈윈하는 그런 양승법이라고 해요. 당신도 좋고 나도 좋은, 그러니까 서로에게 손해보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제3의 방법을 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바로 나전달법과 반영적 경청이라는 기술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그 마음을 알아줄 수가 있고 또 내가 필요할 때는 나전달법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바람을 똑같이 아주 동등하게 수평적으로 내놓고 정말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내서 결정하는 그런 단계가 제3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갈등이 잘 해결이 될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욕구 갈등이 있을 때 제3의 방법을 했는데도 해결 안 되고 남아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것은 바로 가치관 갈등입니다. 예를 들면 짧은 치마를 입고 싶거나 머리를 기르고 싶은 이런 일, 아니면 염색을 아주 빨갛게 하고 싶은 이런 일이 있을 때, 아니면 초등학생이 화장을 하고 싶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가치관의 갈등이 생기면 서로 이제 합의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 어떤 때는 엄마가 양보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가치관이란 시대에 따라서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 트렌드의 경향에 따라 가치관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 엄마가 자기수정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아이에게 그냥 따라주고 아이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그런 방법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의논 상대로서 엄마의 이야기와 자녀의 이야기가 서로 소통이 되도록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모델링을 잘 해야 해요. 아이가 금연하는 아이로 만들고 싶다면 부모도 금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술을 안 마시는 아이로 만들고 싶다면 엄마 아빠도 아이들 앞에서는 술을 먹지 말아야 되겠죠. 정직한 아이로 만들고 싶다면 정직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면 아이들은 살다 보니 엄마 아빠가 하는 방법으로 사니까 아우 좋으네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학습하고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문제가 생기면 부모에게 의논하러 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바꿀 수 없는 일들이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쌍둥이도 세대 차이 난다고 하기 때문에 도저히 생각을 바꿀 수 없다면 이제 바꿀 수 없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해요. 아, 나는 저 아이와 도저히 맞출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내가 받아들이고 수용할 거야. 이렇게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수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하나의 용기라고 라인홀드 리버라는 그런 학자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용기를 내서 아, 저것은 내가 받아들일 수 없어. 그렇지만 받아들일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원초적으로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갈등이라든지 서로의 가치관이 달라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좀 더 행복하게 살려면 이렇게 소통이 잘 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의사소통과 관련한 이야기를 했는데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